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초부터 시작하는 부수자 이백십사 자 정보 강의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이백십사 자를 공부를 하겠습니다만 그것을 주제별로 묶어서 열 개의 강의로 나누었습니다. 제일 강부터 십 강까지 열심히 듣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스물여덟 자를 배워보겠습니다. 간단한 모양의 부수자 열일곱 자, 그리고 숫자에 관한 부수자 네 자, 요일에 관한 부수자 일곱 자가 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모양의 부수자 첫 번째 글자는 등잔대 위에 불꽃의 모양을 나타내는 것으로서 이렇게 한 획의 글자입니다. 점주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주인이란 말을 할 때 이 주인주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주인은 손님이 아닌 주인입니다. 집을 지키고 있는 집안의 주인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등잔대의 모양과 사실은 닮았습니다. 이렇게 등잔대가 있는데 이 모양이 닮은 글자입니다. 이 등잔대의 불꽃의 모양을 나타낸 것이 점주다. 예전에는 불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등잔대를 관리하는 사람은 주인이 되겠습니다. 밤이 되면 주인 쪽으로 사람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등잔대가 주인을 나타내는 글자로 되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삐침이라는 글자입니다. 삐침별입니다. 한자에서 삐침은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내리걷는 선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내리걷는 한획의 글자입니다. 삐침과 반대되는 모양의 글자는 파임불이라고 합니다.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깊숙이 끌어내리는 글자가 되, 되겠습니다. 세 번째, 위에서 아래로 뚫는 모양의 뚫을 곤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우리가 가운데 중이라는 글자를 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학생, 중간 이럴 때 하는 글자가 이 중자입니다. 어떤 물건이 있는데 그것을 위에서 아래로 뚫었는데 가운데를 뚫었다 해서 가운데 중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뚫었다는 뜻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뚫을 곤입니다. 마지막 글자는 물건을 거는 갈고리 모양입니다. 이렇게 뚫을 곤에서 위로 이렇게 찍혀 올리는 글자입니다. 갈고리 닮았습니다. 갈고리 고리라고 합니다. 주나 별이나 곤이나 골, 처음 듣거나 익숙하지 않은 그러한, 어, 소리입니다. 자, 이제 공부하다 보면 이것은 앞으로 많이 접하게 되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처음이지만 좀 친근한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두 획의 글자인데 얼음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점을 찍고 이렇게 위로 올리는 글자입니다. 우리가 얼음을 햇빛에 비추었을 때 결이 나타납니다. 그 결의 줄무늬 모양이다 해서 이렇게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이 글자가 부수의 이름으로는 이수변이라고 합니다. 점이 두 개 찍힌 글자이고 글자의 변으로 쓰였기 때문에 이수변이라고 합니다. 왜 이수변이냐 하는 것은 다음에 관련된 글자가 나올 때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얼음병은 단독으로는 잘 쓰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빙수니 빙슬이니 할 때는 얼음병을 이러한 모양의 글자로 쓰이게 됩니다. 자, 이 오른쪽에 있는 글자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다시 나오는 글자이고 지금은 중요한 것이 부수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관련된 글자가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제가, 어, 설명드릴 뿐입니다.
두 번째 글자는 돼지 해머리 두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사람 머리도 두라고 하죠. 그래서 위에 있는 것을 두인데 건물의 꼭대기나 사람의 머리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다 해서 점과 이렇게 한일자를 해서 이렇게 돼지 해머리 두라고 한다. 왜 돼지 해머리 두라고 하느냐 하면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이게 돼지해라는 글자입니다. 돼지해. 돼지해의 머리에 쓰인 글자다 해서 돼지해머리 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돼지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 글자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점을 치고 나서 돈을 낼 때 그것을 복채라고 합니다. 그때 쓰는 글자가 이 점복입니다. 복채. 이것은 거북의 배딱지에 안에 구멍을 내고 불을 댔을 때 좌우로 아래, 가로 세로로 이렇게 금이 갈라집니다. 그때 소리가 복복복 난다 해서 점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양은 이렇게 가로 세로로 갈라지게 되겠습니다. 이것이 점복입니다. 자, 이런 글자가 하나의 거북의 배딱지에 구멍을 여러 개 냈을 때 이런 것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렇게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합친 글자가 이 조짐조라는 글자입니다. 우리가 무슨 징조가 있다 할 때 조짐입니다. 조짐은 점을 치고 나서 이러한 조짐이 생긴다, 이러한 징조가 일어날 것이다 한다는 막 그런 뜻의 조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글자는 물건의 위를 덮은 모양입니다. 뭘 덮었습니다. 그래서 덮을 멱이라고 합니다. 민간머리라고 부수 이름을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민간머리에서는 민과 간머리로 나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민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민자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간머리인데 아무것도 없는 간머리다. 자, 그럼 간머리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양의 글자인데 원래 집면이라는 글자인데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 이것을 부수 이름으로는 간머리라고 합니다. 간머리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사람이 머리에서는 갓을 생각하기 쉬운데 그 갓이 아니라 집에 이러한 간머리에 이런 글자를 썼을 때 이걸 우리가 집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집면 위에 간머리는 집의 지붕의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이 집의 집을 뜻하는 가입니다. 가에 사이시옷을 붙여서 가의 머리로 쓰인 글자다. 집가자의 머리에 쓰인 글자라고 해서 간머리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점이 없어진 글자, 이것이 민간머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네 개는 조금 모양이 단순하면서도 어떤 기호와 같습니다. 위에 글자는 멀리 떨어진 국경에 있는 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멀리 떨어진 국경의 문입니다. 그래서 멀경입니다. 두 획의 글자입니다. 모두 하나, 둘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글자는 뚜껑이 열린, 위로 열린 상자 또는 웅덩이 모양의 글자입니다. 입 벌릴 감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단독으로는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입 벌릴 감을 생각할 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입 벌리고 기다리지 마라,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감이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감나무 밑에서 입을 벌린 모양이라 그런 생각을 하면 어떨까요?
자, 세 번째, 네 번째는 모양이 비슷합니다. 옆으로 뚫린 상자의 모양, 그리고 사람이 숨거나 물건을 감추는 장소의 모양이라고 해서 상자방이다, 감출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글자의 차이는 우리 한글의 디귿과 비슷합니다만 저쪽 부분이 각이 졌느냐 둥글게 꼬부라지냐 그 차이입니다. 상자방은 이렇게 하나, 둘 해서 각이 져 있습니다. 감출해는 이렇게 하나, 둘 할 때 이것이 각이 지지 않고 둥근 모양입니다. 이것이 상자방, 감출해입니다. 자, 입, 멀경이나 입 벌릴 감이나 상자방, 감출해, 이것 역시 우리가 잘 쓰지 않는 그런 낱말입니다. 단독으로 잘 쓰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글자를 다 외워야 되느냐, 구별이 곤란하다, 어느 것이 방이고 어느 것이 해인지 잘 모르겠다, 이럴 때는 우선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글자가 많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어, 구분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이 두 글자를 별로 구분하지 않고 쓰고 있습니다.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큰 바위가 잘린 절벽의 모양. 이런 절벽이 있습니다. 이 절벽을 나타낸 모양입니다. 두 획의 글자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적습니다. 이것은 산기슭을 얘기하면서 발음은 음이라고 합니다. 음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부수를 얘기할 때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만 이러한 모양, 위쪽과 왼쪽을 담당하는 모양의 글, 이름은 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슭 음, 호, 그래서 음호입니다. 음호인데 위에 뭔가 없어서 민음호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간머리와 민간머리를 봤듯이 점이 없어서 민음호입니다. 그러면 점이 있는 음호도 있습니다. 여기에 점이 있으면 음호라고 합니다. 이 글자 자체가 발음이 음입니다. 점이 있으나 없으나 발음은 둘 다 음입니다. 그래서 점이 있는 경우에는 부수 이름을 음호라 하고 점이 없는 경우에는 민음호라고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주위를 둘러싼 구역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땅이다 해서 우리나라를 뜻합니다. 그래서 나라를 뜻하는 나라국으로 예, 예전에는 그렇게 쓰였습니다. 이것이 입구인데 큰 입구다 해서 큰 입구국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부수 이름은 에운담위라고 해서 뭔가 에워싸고 있다, 에워싸고 있는 담, 담과 같다, 담장과 같다 해서 에운담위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는 작은 조개 셋을 늘여놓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작을 소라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조개가 있습니다. 이것을 글자가 모양이 좀 바뀌었습니다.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 되어 있으므로 가운데를 먼저 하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이 글자에 삐침을 하나 더 붙여보겠습니다. 여기에 삐침을 보태면 작은 것을 어떻게 다시 나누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적다는 뜻의 적을 소입니다. 자, 작다와 적다를 한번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소년, 소녀 할 때는 이 적을 소를 씁니다. 나이가 적다 그런 뜻이겠죠. 자, 그 다음 글자는 삐침이 세 개 있습니다. 어떤 터럭의 모양으로 해서 하나, 둘, 셋 해서 터럭 삼입니다. 세 개가 있어서 삼이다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글자가 나오면 어떤 머리털, 머리, 곱게 빚은 머리털, 그리고 어떤 무늬, 빛깔, 꿈이다, 이런 뜻을 나타내는 글자로 다른 글자와 합쳐서 많이 쓰입니다. 자, 마지막 글자는 산가지가 엇갈린 모양으로 점괘효라고 합니다. 우리가 효라는 걸 또 단독으로는 자주 쓰지 않습니다만 수효라는 말을 합니다. 숫자를 얘기할 때, 자, 수효가 얼마나 되느냐 할 때 그때 수효라는 글자에 쓰이는 효입니다. 이것은 산가지가 엇갈린 모양인데 산가지는 산목이라고도 하고 산이란 것은 샘을 한다는 것입니다. 샘을 하는 가지다. 조그만 가지를 가지고 놓아서 샘을 합니다. 하나를 놓으면 일이고 둘을 놓으면 이이고 셋을 놓으면 삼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옛날에는 나무 가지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런 것을 산가지라고 하는데 이 산가지가 엇갈렸어요. 자, 삐침 파임, 삐침 파임으로 엇갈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엇갈렸습니다. 이것이 점괘 효란 글자입니다. 자, 효가 그러면 뭐냐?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참고하시면 우리가 태극기에도 태극무늬가 있고 네 군데에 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괘가 여덟 개 있어서 팔 개더라고 했습니다. 했습니다만 괘는 전체 육십사 개가 됩니다. 우리 동양 철학에서 쓰는 것인데 참고로 이때 각 괘를 만드는 것, 괘를 만드는 줄을 효라고 합니다. 긴 줄은 양을 뜻하고 짧은 줄 두 개를 한 것은 음을 뜻한다 해서 이런 것을 효라고 합니다. 점괘 효에 나타나는 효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숫자에 관한 부수자입니다. 숫자에 관한 부수는 숫자는 우리가 일, 십, 백, 천, 만, 그리고 억, 조, 경 위로 숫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숫자에 관한 부수자는 네 자뿐입니다. 일, 이, 팔, 십입니다. 산까지 하나를 놓으면 일이 됩니다. 산까지 둘을 놓으면 이가 됩니다. 어떤 것을 나누었다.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었다. 이것은 팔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팔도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합친 것은 우리가 열십이라고 합니다. 가로, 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라고 하면 열십자 모양의 것을 뜻합니다. 이 글자들이 단독으로 쓰일 때는 하나, 둘, 여덟, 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글자가 다른 글자와 합쳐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 때는 하나, 둘, 여덟, 팔이라, 여덟, 열이라는 뜻이 아니고 다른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일이 있습니다. 이 한일 위에 하늘의 해를 뜻하는 날일자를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해가 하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해가, 해는 하나죠. 해가 하나다. 말이 뜻이 잘 안 통합니다. 이때는 해가 어떤 기준선, 지평선일 수도 있고 수평선일 수도 있고 어떤 기준선 위로 떠올랐다. 해가 떠오르면 아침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아침 단위를, 단을 뜻합니다. 여기에서 이런 하나를 뜻하지 않습니다. 어떤 기준선 또는 땅을 뜻하게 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이것이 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하늘을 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침단이라는 글자는 우리가 자주 쓰지는 않습니다만 원단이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자로 원단입니다. 이것은 새해 첫날 아침을 얘기합니다. 보통 날 아침보다 새해 첫 아침을 원단이라고 합니다. 자, 두의 경우에도 주로 간격을 뜻합니다. 여기와 저기 또는 하늘과 땅, 이러한 간격을 뜻합니다. 여기에 어떤 X자가 들어가면 이것이 다섯 오라는 글자로 바뀌게 됩니다. 나중에. 자, 여덟 팔은 나눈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이렇게 여덟 팔입니다. 여기에 이런 글자를 넣어보겠습니다. 칼도를 뜻합니다. 칼입니다. 여덟 개의 칼. 아, 그런 것이 아니고 칼로 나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눌 분자를 이렇게 씁니다. 이때 팔은 여덟이라는 뜻이 아니고 나눈다는 뜻으로 쓰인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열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열이라는 것보다 합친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 화할협이다, 협동한다 할 때 협이었습니다. 열십자를 하고 이렇게 힘을 합친다. 그래서 열이라는 뜻보다 합친다는 그런 뜻으로 쓰인다는 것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요일에 관한 글자입니다. 요일은 우리가 칠요일, 일곱 날을 뜻합니다. 그래서 요일은, 요일의 요는 빛난다는 뜻이에요. 빛날 요입니다. 그러면 요일은 빛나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일곱 개의 빛나는 날입니다. 자, 요는 좀 복잡합니다. 근데 천팔백 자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당분간 외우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빛나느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요일은 날일자, 하늘에 떠있는 해를 뜻합니다. 그래서 날일입니다. 월요일은 달월입니다. 하늘의 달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자, 일, 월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화는 불이 타오르는 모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습니다. 수요일은 물이 흘러내리는 모양입니다. 졸졸졸 시내가에 물이 흐르는 모양입니다. 그것이 이런 모양의 글자가 이런 모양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수입니다. 큰 물이 흐르는 것은 모양이 또 다릅니다. 그것은 다음에 나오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나무목입니다. 목요일은 목은 나무를 뜻하는 나무목입니다. 나무 가지와 나무 줄기와 가지 그리고 뿌리를 나타내는 글자가 모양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글자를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제가 어릴 때 한자를 배울 때 선생님께서 나무의 뿌리가 위로 올라오면 말라서 죽기 때문에 나무목에서는 이렇게 갈고리를 쳐서 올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보세요. 물수는 이렇게 갈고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무목은 이렇게 뚫을 권으로 되어 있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쇠금은 좀 복잡합니다. 복잡할 때는 한번 뜯어볼까요? 글자를 뜯어보는 것이 공부하는 데 아주 유용합니다. 앞으로 그런 습관을 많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위에는 이런 모양의 글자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세 개가 합쳐서 쇠금이 됐습니다. 자, 이 글자는 합친다는 뜻을 가진 글자예요. 근데 단독으로 쓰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모릅니다. 어떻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합친다, 세 곳에서 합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합집이라는 글자인데 끝까지 알 필요는 없겠죠. 합친다. 그리고 이것은 흙을 뜻합니다. 토요일의 흙입니다. 흙의 덩어리를 얘기합니다. 흙덩어리. 그리고 어떤 반짝반짝 빛나는 광물이나 어떤 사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흙이 합쳐진 곳에 이렇게 광물이나 사금이 있는 것이다. 이것이 쇠다는 것이죠. 쇠금입니다. 자, 이 쇠금이 사람의 성으로 쓸 때는 김씨로 읽습니다. 김씨. 우리나라의 성씨가 제일 많은, 숫자가 많은 성씨가 김씨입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우리 가곡 그네를 작곡하신 금수현 선생님은 이것을 김씨로 읽지 않고 금으로 읽고 있습니다. 그 아드님 금난새 지휘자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금, 금으로 읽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월화 수목 금토는 이렇게 하늘의 해와 달과 불, 물, 나무, 쇠, 흙을 만들어진 글자이지만은 요일은 빛난다고 했습니다. 하늘의 천체가 빛납니다. 그래서 해의 날입니다. 일요일은. 월요일은 달의 날입니다. 화요일은 화성의 날입니다. 수요일은 수성의 날입니다. 목요일은 목성의 날, 금요일은 금성의 날, 토요일은 토성의 날입니다. 자, 우리가 수요일 날 약속을 했습니다. 수요일 몇 시에 어디서 만날까 했을 때, 자, 우리 수성이 빛나는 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자, 그런데 이 월, 화, 수가 다른 글자와 합쳐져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 때 부수를 쓸 때 모양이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글자가 있습니다. 이 고기 육이라는 글자인데 고기 덩어리와 심줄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이 고기 육이 다른 글자와 합쳐서 부수가 될 때에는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뀝니다. 아, 모양이 바뀐 모양을 보니까 하늘에 떠 있는 달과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 이 글자 하나에다가 달과 고기라는 뜻을 두 개를 같이 쓰자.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달월이라고 합니다. 고기를 가리킬 경우에는 육달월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때는 하늘에 떠 있는 달이고 어떤 때는 고기를 뜻하느냐. 야, 구분하기 쉽지 않겠네요. 그러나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글자 한자 한자를 배울 때마다 아, 여기에서 달월은 달을 뜻한다, 여기에서는 고기를 뜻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배우면 되겠습니다. 불화자가 다른 글자와 만나서 부수를 쓰일 때 이렇게 점 네 개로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점은 왼쪽으로 좀 꼬부라들고 둘째, 셋째, 넷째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내려오는 그러한 모양입니다. 이것을 연화발이라고 합니다. 발로 쓰일 때이기 때문에 연화발입니다. 자, 불화자가 발로 쓰였으므로 화발입니다. 그런데 이 글자가 쓰인 글자 중에 제비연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제비연이라는 글자의 아래쪽에 저 글자가 쓰였어요. 그래서 제비연자에 쓰인 불화자가 발로 쓰이는 것이다 해서 연화발이라고 합니다. 물론 제비연의 이 점 네 개는 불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제비꼬리를 뜻한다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이것이 다른 글자와 만날 때는, 붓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모양이 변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물숫자도 다른 글자와 합쳐서 붓으로 쓸 때는 모양이 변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물수입니다. 물수인데 세 획으로 이루어졌다고 해서 삼수라고 합니다. 이것이 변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삼수변이라고 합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얼음 빙자를 볼 때 이수변, 이수변이라고 했습니다. 삼수변이 있어서 두 획으로 된 것이 이수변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삼수변은 물을 뜻한다고 했습니다. 물 또는 액체를 뜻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주인 주자를 넣어보겠습니다. 삼수변의 주인 주자입니다. 자, 앞에서 주인 주는 등잔대를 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물 또는 액체와 등잔대, 아, 등잔대에다가 기름을 붓는 모양이구나. 이렇게 해서 물댈주라고 해서 글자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물댈주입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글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나무의 껍질에, 껍질을 이렇게 갈랐습니다. 칼로 이렇게 갈랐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물이 떨어집니다. 액체가 떨어집니다. 옷나무에서 옷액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옷칠이 됩니다. 우리가 옷칠 있죠? 그래서 그 옷칠이 됩니다. 여기에서 삼수, 다시 물을 뜻하는 삼수를 넣어서 뜻을 더 분명히 해서 이것도 옷칠이라고 합니다. 옷칠입니다. 삼수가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글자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런 글자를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이제 첫 번째 강의의 글자를 스물여덟 자를 다 마쳤습니다. 일시 정지를 누르시고 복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양을 잘 보시고 소리내 한번 읽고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기호들 같습니다. 자, 복습 두 번째입니다. 아, 여기에서 아랫물수야. 아까 우리가 살펴본 오칠에 밑에 나오는 이것이 물숫자가 변한 아랫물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자 만들기 연습을 제가 넣어봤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부수를 가지고 합쳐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 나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런 새로운 글자가 됐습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상력과 창의력을 동원해서 왜 이렇게 바뀌어서 이런 글자가 되었을까? 네, 또 있습니다.
일시 중지를 누르시고 만들기까지 글자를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글자 만들기 연습이 좀 어렵다 생각이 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다시 나오는 글자들입니다. 자, 첫 번째 강의 좀 어려웠습니까? 생소한 발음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 글자들은 우리가 천팔백 자를 공부할 때까지 무수하게 반복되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뜻과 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너무 어려워 마시고 앞으로 나가면서 점점 어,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셔도 괜찮겠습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